바비야, 그건 건방진 자세잖아. 예쁘게 손 모아. 아이고 이뻐라. 쫄쫄 더 모으면 안 돼. 손이 안 모아지잖아. 아니야, 잘 모아져? 그럼 다소곳이 앉아봐. 이쁘게. 어휴, 그렇게 하는 거야. 그래서 쫄쫄 빨리 줘. 크리스마스 선물 받고 싶은 고양이. 엄마 좀 보세요. <laughs> 봤어? <laughs> 선물 줘. 바비야, 바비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 받을 거야? 엄마 좀 한심해? 산타 할아버지가 어딨어? <laughs> 그러면 엄마가 선물 줄게. 깎아줄까? 쩝쩝이? 아니야, 오만 원 줘? <laughs> 그걸로 다 사먹고 저금할 거야? 왜 이렇게 우울해 보이세요, 손님? 쩝쩝이가 또 드시고 싶어요? 세 번 드셨잖아요. 오늘따라 한 번 더 먹고 싶어요? 엄마 보고 싶었던 고양이. 쩝쩝이 보고 싶었던 고양이. 크게 대답해요. 꼬꼬 이뻐? 엄마 이뻐? 까까 이뻐? 까까 이뻐? 엄마 이뻐? 쩝쩝이 이뻐? 엄마 이뻐? 오만 원 이뻐? 엄마 이뻐? 밥이야. 어구, 오랜만에 밥을 먹었더니 트름이 나와? <laughs> 엄마가 밥을 맨날 안 줘? 줬잖아. 아이고, 밥을 안 줘서 그렇게 쓰러져 맨날. 엄마 때문에 짜증나서 거기 있어? 왜? 엄마가 맨날 밥이 보고 못생겼대? 그래서 짜증났어? 엄마가 훨씬 더 못생겨놓고서? 우리 밥이 속상해서 그러고 있어? 왜? 놀다가 할겼다고 엄마가 뭐라 했어? 그래서 엄마가 말도 하기 싫어? 근데 아까는 왜 가만히 있었어? 말하면은 손톱 깎자고 할까봐? <laughs> 어딜 도망가. 손톱 깎아야지.